반갑습니다. 예수는 빛교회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함께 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 아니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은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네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진 수말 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아멘. 오늘 말씀은 좀 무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자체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포하시기 직전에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거든요. 우리의 죄악됨을 보면 이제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 이미 심판은 시작되었는지도 모르지요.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생각으로 재단하여 판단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게 가능하다면 이미 하나님이 아니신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판치는 이단과 사이비들이 거짓이라는 것을 우리는 당당히 말할 수 있고, 또한 그러한 이단과 사이비가 판치는 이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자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를 구원하시며 또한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예배자로 나아갈 때는 심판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의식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의 멸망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처음에는 오십 명, 그 다음은 사십오 명, 그 다음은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마지막에는 열 명까지 의인을 찾으며 의인 열 명이 있다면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담판을 지어보려 했지만 결국에는 성사되지 않은 이야기지요. 하나님은 오늘 예레미야에게 본문 일 절을 통해서 비슷한 내용의 말씀을 하십니다. 함께 볼까요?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예루살렘에는 의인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보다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이었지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길은 어떤 길일까요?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선포와 그리고 우리가 나아갈 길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앞서 읽어본 것과 같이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예루살렘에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곧 의인 한 사람만 있으면 예루살렘을 용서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소돔은 의인 열 명만 있으면 구원하시겠다 하였지만 예루살렘은 단 한 명이었습니다. 물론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을 믿느냐라고 물었을 때 믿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절에서 말씀하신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본문의 본래 의미를 해석해보면 거짓이라는 이름을 가진 신을 대상으로 맹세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아닌 거짓 신을 향해 맹세하고 그들을 따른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들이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믿는 것이 아니라 거짓 신을 두고 맹세한다 일갈하십니다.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백성의 상황이 이러했다는 것을 보면 천만 성도를 운운하는 한국교회는 어떨까 심히 걱정되고 두렵습니다. 하나님이 저 수많은 교회들이 있는 한국교회가 과연 의인 한 명이라도 있을까? 라고 물으셨을 때 우리는 여기 있습니다라고 대답할 자신이 있을까요? 의인 한 사람으로 한국교회를 용서하리라 하실 때 우리가 바로 그 의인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 그 한 사람이 되길 간구하며 전진하기 원합니다. 예레미야는 우선 하나님의 의인이 없는 예루살렘의 상황을 긍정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읽어봅니다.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주님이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쳐서 돌아오게 할지라도 그들은 아픈 것을 모른다 합니다. 오히려 얼굴을 굳게 하고 돌아오기 싫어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이 비천하고 어리석은 자들이어서 하나님의 법도를 몰랐기 때문에 그랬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은 그러지 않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그러나 오 절 하반절에서 볼 수 있듯이 지도자들 역시 타락하고 하나님께 죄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습니다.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양으로서의 그 자격을 스스로 포기한 것과 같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게 된 것이지요. 그 결과는 사자와 이리와 표범의 먹잇감이 될 뿐입니다. 오늘 보면 육 절을 보면 오히려 지도자들이 허물이 더 많고 반역이 심해 무지몽매한 자들보다 더 나을 것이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유는 백성들의 무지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지도자들의 타락 때문이었습니다. 지도자들이 깨어 있었고 또한 그들이 의인이었다면 백성들은 자연스럽게 그들의 가르침과 지도함을 따라 더 하나님을 믿고 승리의 길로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들이 제대로 가르쳤다면 예루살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로 승리하였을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한 우리가 스스로 지도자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하며 그 삶을 아름답게 성화의 과정으로 이끌어야 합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용서할 수 없다 확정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두고 맹세하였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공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이 아닌 그들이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고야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을 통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런데 택함받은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긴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향해 하나님은 보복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배은망덕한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께 버림받습니다. 인간이 죄를 왜 지을까요? 가장 주요한 원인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세워주시는 것을 잊은 채 자신의 힘으로 이루었다는 착각 속에서 하나님을 버리고 물질과 자신들이 만들고자 하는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들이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것들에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얼마나 감사하며 하나님의 법도 안에 거하기를 얼마나 노력하고 있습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진정한 하나님의 예배가 이 땅에 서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민족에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한국은 많은 상처가 있는 공동체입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전쟁의 아픔 속에 경제와 모든 기반이 무너졌을 때 하나님은 다시 세워주셨습니다. 현재는 전 세계 십 위권 안에 드는 강력한 국가가 되었고, 또한 많은 물질적 풍요 속에 우리는 때로는 보릿고개라는 옛 어른들의 어려운 시절을 잊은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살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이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살리시는 이 과정 속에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수많은 교회가 이 땅에 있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여도 예루살렘 백성들처럼 거짓 신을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우리가 자성하고 깨달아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의인 한 명을 찾으십니다. 그 의인 한 명이 바로 우리, 그리고 내가 돼야 됩니다. 이 의인을 다른 말로는 예배자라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예배자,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